자, 음, 두 수의 등차 중항이 십이고 조화 중항이 오라고 돼 있어요. 네. 요거 좀 줄여 볼게요. 네. 자, 보시면, 자, 등차 중항이라는 거는 등차 수열의 가운데요. 그죠? 등차 수열은 A 십, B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럼 요게 공차잖아요. 그죠? 그럼 요게 십 마이너스 D가 되고 여기는 이제 D씩 차이가 나는 거니까 십 플러스 D가 돼요. 그죠? 그래서 이 둘을 합치면 A 플러스 B는 이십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죠? 그 다음에 조화중항, 조화중항은 뭐냐면 이제 역수가 등차수열이에요. 역수가 등차수열. 그죠? 그러면 A, O, B가 있어요. 그럼 이거 역수 A분의 일, 이게 이제 조화수열이 되는 거고, A 오분의 일, B분의 일, 이게 등차수열이 되는 거예요. 역수가 등차수열이니까. 그쵸? 그래서 요게 오분의 일 빼기 D, 요게 오분의 일 빼기 D, 여기서는 디 원이라고 할게요. 여기 디 투라고 하고. 그래서 요거 두 개 합치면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이 오분의 이다. 이렇게. 근데 통분을 해보면 A 플러스 B는 오분의 이. 근데 아까 A 플러스 B가 얼마라 그랬어요? 이십이라고 그랬죠. 그럼 에이비. 따라서 에이비는 오십이 돼요. 그죠? 그래서 질문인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빼기 이에이비. 그래서 이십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오십 해서 사백 빼기 백 하면 삼백.